요한복음과 신앙 백 번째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가지고 제자로 산다는 것 네 번째 시간으로 주신 은혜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종종 한국의 지하철역 근처에서 포교 활동을 하는 무슨 진리회, 무슨 성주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심리 테스트를 한다고 혹은 설문조사를 한다고 접근을 해요. 그리고는 첫 마디가 당신의 얼굴에 근심이 있습니다. 당신의 운이 다했습니다. 그러면서 도를 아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 누구라도 얼굴에 근심이 있습니다. 당신의 운이 다했습니다. 라고 하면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가족들의 운이 다했으니까 이 운을 살리기 위해서 당신이 조상들에게 정성금을 바쳐야 됩니다라고 꼬셔요. 당신 얼굴이 안 좋습니다. 당신 운이 안 좋습니다. 또 당신 가족들의 운이 다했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세상에 안 넘어갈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래서 가족들의 운을 살린다는 그 말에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현금 지급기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돈을 찾아 바치죠. 심지어는 대출을 해서 바쳐요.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최근에 이런 사람들이 사기로 구속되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런 일이 미국에 있었다면 어떨까요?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미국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한다면 안 통할 것 같아요. 당신 가족들의 운이 다했습니다. 당신이 당신 가족들의 운을 살리기 위해서 정성금을 드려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면 아마 미국 사람들 대부분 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So what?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참 그렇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단체의 목표가 있습니다. 첫째는 마음을 속이지 않는다. 두 번째는 은혜를 버리지 않는다. 세 번째는 남을 잘되게 한다. 여러분 목표는 그럴싸한데 자기 마음도 속이고 남의 마음도 속이고 또 남의 눈에 피눈물을 나게 흘리는 이런 사이비들이 한국에서 버젓이 종교단체로 등록이 돼서 활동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차라리 정직하게 간판을 붙이자고요. 우리는 사람들의 돈을 뜯어내는 사이비입니다라고 정직하게 간판을 붙이고 활동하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온갖 사기는 다 치고 도를 아십니까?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그게 말이 될까요? 정말 도를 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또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도의 정체가 뭘까요? 오늘 우리는 주신 본문의 말씀 가지고 제자로 산다는 게 뭔지 한번 질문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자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도를 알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로 산다는 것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십시다. 자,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첫째는 사 절의 말씀처럼 제자로 산다는 건 진짜 도를 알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을 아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알아야 할 길이 참 많죠. 학생은 학교 가는 길을 알아야 돼요. 직장인은 회사 가는 길을 알아야 돼요. 교인은 교회 가는 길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성도는 구원받는 길을 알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길로 통하기 때문에 내가 길을 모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을 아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길이라는 말은 한문으로 길 도자를 쓰잖아요. 즉 길이란 말은 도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도를 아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사이비들이 지하철역 앞에서 도를 아십니까? 라는 질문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제자들에게 너희 정말 도를 알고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생명의 도를 알고 있느냐는 거예요. 구원의 도를 알고 있느냐는 거예요. 천국 가는 도를 알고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라면 마땅히 알아야 할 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의 말씀 보니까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여태까지 십자가에 대해서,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구원받는 도에 대해서, 천국 가는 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 도마의 대답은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마치 선생님이 시험 보기 전에 이거 언더라인에, 이거 중요해, 이거 시험에 꼭 나올 거야 라고 했는데 정작 시험 볼 때는 나는 모르겠습니다. 난 안 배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학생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학생들만 있으면 아마 선생님들 선생님 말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오늘 도마의 모습이 똑같아요. 여태까지 예수님께서 그토록 중요한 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오늘 정작 시험 볼 때는 나는 모르겠습니다라고 대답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도마하면 도마 앞에 꼭 붙이는 별명 하나 있잖아요. 좋은 별명이 아니죠. 의심 많은 도마, 의심 많은 도마. 평생 이 말을 달고 살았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주님이 부활했는데 도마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나는 주님의 옆구리를 찔러보기 전에는 나는 믿을 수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도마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평생 주님 보시기에 의심 많고 믿음이 없었던 이 도마가 주님을 만난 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고백을 하며 그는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 지역으로 선교사로 떠나고 인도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도 지역에 있는 교회들 이름 중에는 도마교회라는 이름이 참 많아요. 처음에는 십자가의 도를 알지 못했지만 주님을 만난 후에는 십자가의 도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죽기까지 충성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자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십자가의 도예요. 십자가의 도, 이 구원의 도를 알아야 진짜 도를 알고 사는 것입니다. 이 도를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제자로 산다는 것은 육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두 번째, 제자로 산다는 것은 주님만이 길이 되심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길이 되심을 깨닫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만이 진짜도 진짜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길이 되시는 증거가 뭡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잘 기억해야 되죠. 뭐가 도입니까? 그것이 진리고 그것이 생명이고 그걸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그게 진짜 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첫 번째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구원받고 그 심령이 바뀌어지면 첫 번째로 일어나야 될 현상이 자꾸 그 마음이 살아나요. 또 그 인생이 살아나요. 그 인생이 살아나는 순간 가정이 살아나요. 직장이 살아나요. 사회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데 자꾸 자꾸 죽는 역사가 일어나면 잘못 믿는 거죠. 여러분, 이단이 왜 잘못됐습니까? 이단은 믿는 순간 자기도 죽고요, 가정도 죽고 다 죽어요. 교주만 살잖아요. 죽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단이 잘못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다면 나를 통하여 주변이 자꾸자꾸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둘이 아니라 한 분이라는 말씀이에요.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하나님을 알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면 성령님을 알게 돼 있어요. 한 분만 제대로 알면 다른 분은 다 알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한 분으로 일관지도, 하나를 깨면 모든 것을 깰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너희가 그를 알았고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제자들은 못 알아보죠. 팔 절에 빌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족하겠나이다. 여전히 빌립은 보여주십시오 라고 또 타령을 해요. 뭘 보여줘요? 앞에 계신데 옆에 계신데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는데 같이 밥 먹었는데 같이 지낸 시간이 얼마인데 또 보여달라고 빌립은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 말로 영적인 고수가 바로 앞에 있는데 못 알아보고 있어요. 아마도 그런 거겠죠. 삼 년 동안 너무 친하게 지내서 못 알아보는 거예요. 내가 잘한다고 생각해서 못 알아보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못 알아보는 거예요. 우리도 주변에서 영적으로 참 뛰어난 분들을 봐요. 근데 우리가 잘 못 알아봐요. 왜 그렇습니까? 너무 친하게 지내니까 못 알아봐요. 너무 가까이 지내니까 못 알아봐요. 내가 잘한다라고 생각하니까 못 알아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머니 권사님이 하시는 사역을 물려받게 되었어요. 그런 사역을 물려받으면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꿈에 권사님이 삼 층으로 된 그 뷔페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식당이죠. 손님들도 많고 직원들도 많고 너무너무 많았어요. 권사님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직원들을 지시했어요. 음. 그러면서 아들 목사님에게 너 가만히 있지 말고 저 식탁에 가서 숟가락 젓가락이라도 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목사님이 꿈에 아이고 제가 그 정도는 할 줄 알죠. 그리고 가서 식탁 위에 숟가락 젓가락을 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야야 숟가락 젓가락은 그렇게 놓는 게 아니야. 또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직원들도 다 웃으면서 예 숟가락 젓가락은 그렇게 놓는 게 아닙니다 라고 비웃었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은 꿈을 깨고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아, 어머니의 영적 자산이 이렇게 크구나. 어머니의 이렇게 배울 것이 많구나. 그런데 나는 가장 기본적인 것도 못하는구나. 그동안 내가 어머니하고 친하다는 이유로, 또 어머니가 가까이 있다는 이유로, 내가 어머니를 잘 알고 있다는 이유로 내가 어머니의 영적인 자산, 영적인 가치를 참 몰랐구나라고 하는 귀한 깨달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장 가까이 계신 분 중에 영적인 스승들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더 기도하는 분, 나보다 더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분, 나보다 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분들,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스승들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세 번째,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빌립에게 삼 년 동안 같이 있었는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얘기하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님을 봤으면 이제 해야 할 일이 아버지의 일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아버지의 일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주님 믿습니다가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의 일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일이 뭡니까? 한 영혼 구원하는 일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이거 참 귀한 일이잖아요. 그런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내가 먼저 구원받고 내가 먼저 은혜 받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먼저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맨날 아버지 일 한다고 하는데 정작 내 얼굴이 죽을 상이면 그 무슨 아버지 일이겠어요? 본인도 덕이 안 되고요, 아버지도 덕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먼저 구원받고요, 내가 먼저 은혜 받은 감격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구원받고 내가 먼저 은혜 받은 감격이 있어야 전도도 하고 은혜도 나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는 분들 중에는 교회 나오는 것을 무슨 미신처럼 심지어는 부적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 나오면 문제가 해결되고 안 나오면 일이 해결 안 된다라는 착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 나와도요 해결 안 될 일은 안 돼요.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느냐 안 받았느냐가 정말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교회만 나오지 말고 정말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내가 아버지의 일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목사님이 이거 하십시오 라고 가르쳐줘서 하는 일은 오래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고 깨닫고 알 때에 아, 이것이 아버지의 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 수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깨달아 알 때에 오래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요, 돈을 안 줘도 해요. 돈을 주면 더 좋고요. 음, 아버지 일은 내 기분과 감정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저에게 가끔 목사님 왜 일하십니까? 저는 이게 아버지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일이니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과 시선에 끌려다니지 않아요. 요한복음 사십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양식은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었어요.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 최우선의 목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일은요, 크고 작음이 없어요. 많고 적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저 주어진 지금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지금 주어진 달란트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영화 불의 전차에서 올림픽 육상선수 에릭 리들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또한 나를 빠르게 달리는 사람으로 만드셨고 나는 달릴 때 하나님의 기쁨을 느낍니다. 그리고 후에는 내가 뛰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됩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최선을 다해서 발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여러분의 달란트를 최선을 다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크든 적든 상관하지 말고, 사람들의 시선과 상관하지 말고 지금 내게 주어진 달란트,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한 주간도 진짜 주님의 도를 알고 또 주님의 기쁨이 되고 또 아버지의 일을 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좋은 일도 좋지만은 정말 아버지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묻고 그 아버지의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